구월 이십구일 목요일 날마다 주님과 함께 십 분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이백십사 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 죽을 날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랍사게가 드디어 일어서서 유다말로 크게 소리질러 불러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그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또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 그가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지라. 이 성읍이 앗수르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할지라도 너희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의 물을 마시라. 내가 장차 와서 너희를 한 지방으로 옮기리니 그곳은 너희 본토와 같은 지방, 곧 곡식과 포도주가 있는 지방이요, 떡과 포도원이 있는 지방이요, 기름나는 감람과 꿀이 있는 지방이라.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하여도 히스기야에게 듣지 말라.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유다왕 히스기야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특히 북이스라엘인 사마리아를 정복하고 이제 유다를 침략한 앗수르, 아시리아라고도 하는 앗수르의 왕 산헤립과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전의 이야기는 산헤립의 침략을 당한 히스기야가 유다의 모든 요새화된 성읍들이 공격을 당하자 할 수 없이 항복을 선언하고 산헤립에게 예물을 바치기로 한 사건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예물을 위해 히스기야는 주님의 성전과 왕국의 보물창고 안에 있는 모든 은은 물론이요, 성전 문과 기둥에 자신이 직접 입힌 금까지 다 벗겨서 산헤립에게 바치는 매우 구조, 굴욕적인 일을 당합니다.
그런데 산헤립은 이걸로는 성이 안 찼는지 아니면 더 많은 금과 은, 아니면 유다의 영토가 필요했는지 다시 침략을 강행합니다. 그리고 산헤립의 장수 중 한 명인 랍사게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히스기야에게 아시리아 왕의 뜻을 전합니다. 그 뜻은 어쩌면 간단합니다. 힘도 방법도 없는 주제에 그렇게 버티지 말고 빨리 항복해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이를 좀 더 자세하게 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십구 절에서처럼 먼저 랍사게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고 말입니다. 히스기야가 주님을 믿고 의지하면 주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말할 텐데 이게 다 거짓말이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과 히스기야 사이를 이간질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삼십일 절에서와 같이 아시리아의 왕과 평화조약을 맺으면 좋은 땅도 주고 마음껏 먹고 살게 해주겠다고 말합니다. 빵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을 마음껏 누리게 해주겠다고 말합니다. 이는 회유책을 쓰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또 랍사게는 여기서 더 나아가 유다 왕국의 신앙심까지 건드려 버립니다. 너희가 믿는 신을 의지해도 소용없다고 말입니다. 다른 여러 나라의 신들도 다 그 백성들을 지켜주지 못했는데 너희 나라의 신이라고 별 수 있겠느냐고 말합니다. 이는 엄청난 신앙적 도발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 말씀 이전에는 더 심한 도발도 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너희의 신조차 우리의 침략을 허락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너희가 우리의 지배를 받는 것도 다름 아닌 너희의 신의 뜻이다. 이렇게 말입니다. 하지만 랍사게의 이런 모든 말은 진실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비록 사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앗수르의 침략으로 멸망을 당했지만 히스기야와 지금의 유다는 달랐습니다. 이들은 전에 섬기던 우상을 다 없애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유다를 앗수르에게 넘긴 적도 없고 히스기야의 말도 거짓일 리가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다른 민족이나 다른 나라의 신들과는 전혀 다른 분이십니다.
때론 우리의 삶에도 랍사게와 같은 사람들이 등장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랍사게가 했던 말처럼 갖은 방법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그런 일이 자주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봤자 다 소용없다. 하나님은 너를 버렸다. 네가 지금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고통을 당하는 것도 다 하나님의 뜻이다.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진리가 아닌 거짓된 말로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히스기야가 현명한 생각으로 굳게 믿음을 지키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과 함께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움이 있고 아무리 고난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의 변함, 변함없는 사랑을 끝까지 믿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것을 소망하면서 묵묵히 우리가 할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굳게 믿고 의지하면 하나님께서도 분명 우리와 동행하실 것이며 우리의 손을 굳게 잡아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살다 보면 우리 앞에 많은 어려움이 있고 많은 고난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런 고난과 어려움을 겪다 보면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많은 유혹과 많은 어, 비난의 말들을 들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말들 가운데 우리를 흔들리지 않도록 굳게 지켜주시옵소서. 오로지 하나님만을 굳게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만을 소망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앞에 닥친 모든 어려움과 고난을 헤쳐나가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